자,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이 유형 2번, 3번부터 해서 뒤에 있는 문제들까지 싹 다 풀 거야, 알겠지?
네.
2번 같은 경우는 눈으로만 한번 살짝 살짝 볼게요. integral 2부터 2까지야. fx가 뭐가 문제가 아니라 구간이 지금 어때?
같아요.
똑같아. 그럼 무조건 뭐 나와?
0.
0 나온다는 소리예요. 그죠?
네.
그다음에 뭐 밑에 있는 것들 싹 다 구간 똑같으니까 뭐 그냥 넘어갈 거고, 알겠지?
네.
유형 3번 다음 정적분을 구하여라. 근데 보니까 유형 3번에 3번 1, 2, 3, 4번은 보니까 어때? 구간이 약간 좀 비틀려 있지?
비틀려 있어요.
그죠? 구간이 항상 우리는 이 integral을 써서 A, B 이렇게 썼을 때 A부터 B까지 가는 거야, 그지?
아,
그럼 상대적으로 B라는 놈이 커야 우리가 이 계산하기 좀 편해.
네.
그죠? 근데 보니까 싹 다 어때? 다 반대로 돼 있어, 그지?
B가 작아요. 네.
그러면 그 윗끝 아래끝 위치를 바꿔주고 integral 바뀌어 뭐 해줘?
바꾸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해준다. 알겠죠?
네.
자, 유형 4번도 한번 봅시다. 유형 4번 같은 경우는 어때? 구간을 어떻게 해줘야 돼?
합쳐요.
합치는 것도 있고, 그죠? 그리고 이제 구간 똑같은 놈에 대해서 fx, gx 나와 있어, 그지? 걔네 둘 다 합쳐줄 수도 있다는 거고, 아시겠죠?
네.
오케이? 이런 것들은 이제 또 단순 연산이기 때문에 제가 또 너무 귀찮아하잖아, 그런 거는. 그죠? 그래서 이런 거는 여러분들 직접 한번 해보시고, 알겠죠? 유형 5번은 직접 한번 조금씩 해봅시다. 유형 5번. 자, 유형 5번에 뭐 2번으로 한번 볼까요? 2번으로 지금 보니까 어때? 안에, integral 안에 들어있는 fx라는 놈이 어때?
네. 같아요.
똑같아, 그지? 그리고 구간 보니까 합쳐줄 수 있을 것 같아, 없을 것 같아?
있어요.
있을 것 같아, 그지? 여기까지 이해되었어?
네.
오케이. 그러면 우리 이제 0부터 1까지, 1부터 2까지 합쳐주면 integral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0에서 2까지.
0에서 2까지 된다, 그죠? 그 다음에 그대로 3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4 dx 이렇게 나올 거고요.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여기까지 됐니?
네.
자, 봅시다. 그 다음에 이것도 그냥 쭉 넘어가죠. 유형 6번 봅시다. 유형 6번. 이 다음 정적분 구하여라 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는 fx가 약간 찢어져 있어, 그지?
네.
그렇지? 이 적분이 가능하다라는 전제 조건 뭐였어? 연속이기만 하면 돼, 그죠? 뭐 미분 가능 불가능 그런 거 상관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그냥 연속이기만 하면 돼. 상관없잖아, 그죠? 연속이 아니면은, 연속이어도 만약에 이렇게 있어. 이렇게 돼 있어. 이 미분 가능하니 여기서?
아니요. 뾰족점.
이 뾰족점이 불가능해, 그지?
네.
그럼 얘 적분할 수 있어 없어? 한 번에 적분은 불가능하지, 그죠? 근데 우리는 이걸 나눠서 할 수 있다는 거야, 없다는 거야?
있어요.
있다는 거야. 나눠서 이 귀찮긴 하겠지만, 알겠죠? 찢어서 하시면 된다. 아시겠죠?
네.
자, 이 7번부터는 이제 우리 뭐 fx를 구하여라, 뭐 이제 0부터 2까지 x, fx를 구하여라 이렇게 나와 있어, 그지?
네.
중요합니다. 자, 7번 별표 치세요. 7번 별표 치시는데 2번에다가 별표 칠 거야, 알겠지?
치셨어?
네.
자, fx 구하래. fx부터 살짝 살짝 그려보자. 이렇게네요, 그죠?
네.
그러면 일단 이 점에서 나눠줄 거고, 그지? 왼쪽에 있는 이 함수는 뭐지? fx는 일단 써봅시다. fx는 뭐죠?
1차 함수니까
X 플러스 1 이렇게 나오겠죠?
x 플러스 1.
여기까지 오케이?
네.
이 오른쪽에 있는 이 함수는 뭐 나오죠?
2 y는 2.
이렇게 나와야죠.
네.
구간도 정해주셔야 돼, 그죠?
네.
이때 x가 어떨 때?
1보다 작을 때.
1보다 뭐 작거나 같다 이렇게 놓읍시다, 알겠죠? 이때는 x가 1보다 클 때.
클 때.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네.
뭐 등호 이런 거 상관없는 거 아니잖아, 그죠? 자, 넘어갑시다. 그러면은 2번을 한번 풀어볼게. 2번 0부터 2까지 x, fx, dx를 구하여라 라고 나와 있어요, 그죠?
네.
이게 중요한 거는, 자, 구간에 대한 얘기를 계속 말씀드렸어요, 그지? 구간이 말하고 있는 거는 x값이라고 y값이라고 t값이라고.
X.
X값이야, 그지?
네.
그럼 구간이 0부터 2까지라는 거야, 그죠? 그러면 fx가 지금 x 범위에 따라 달라, 그죠? 오케이? 그러면 얘는 우리가 다시 써보면 0부터 1까지, 1부터 작을 때, 그죠?
네.
이때는 fx가 뭘로 나온다? x 플러스 1로 나온다. 오케이?
네.
그리고 플러스 1부터 2까지는 뭘로 나온다?
2로 나와.
fx가 2로 나온다. 오케이? 그래서 요거를 fx 실수하지 않게 잘 찢어줘야 된다는 거야, 알겠지? 근데 이게 조금 더 어려워지면서 어려워지면서 구간도 약간 빡세지면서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네.
모의고사에 자주 나온다, 안 나온다?
아, 나와요.
자주 나와. 그것도 어려운 문제로. 어려운 문제로 이거 적분 구간 찢어가지고, 그지?
네.
적분 구간 나눠가지고 우리가 함수 판별하는 거 엄청 많이 나와, 알겠죠? 그래서 이 형태 많이 나오니까 기억 좀 해놓으세요, 알겠죠?
네.
예, 뭐 계산하는 거는 계산하시면 뭐가 나오는데 6분의 23이 나온대. 직접 한번 해보세요, 알겠죠?
네.
자, 유형 7번 절대값 함수야. 절대값 함수. 절대값 함수는 절대값이 어디 있느냐 따라 다르겠지만, 그죠?
나눠.
절대값이 함수 전체에 다 씌워졌느냐, 뭐 x에다가만 들어갔느냐 그것 따라 다르겠지만 일단은 그래프를 그려볼 수 있으면 그려보는 게 제일 좋겠지, 그죠?
네.
만약에 fx 전체에 절대값이 이렇게 씌워져 있어. 그럼 얘는 우리가 뭐에 대해서 접했었지?
X축에 대해
X축 기준으로 해서 아래에 있는 부분 우리가 위로 끄집어 올렸어, 그죠?
위로. 네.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가 이거 관련해서 3차함수, 4차함수 문제도 있었던 거 말씀드렸죠? 여기까지 오케이?
네.
그래서 요것도 오케이. 함수를 그려볼 수 있으면 제일 좋다. 알겠죠? 근데 만약에 함수 그리기가 좀 빡세다. 빡세다. 만약에 이 유형 7번, 9번 같이 돼 있는 게 아니라 이 절대값 안에 어떤 fx라고 나와 있어. 그리고 뭐 전제 조건, 뭐 f, 뭐 이 fx가 다음 조건 만족시킬 때라고 돼 있고, 가조건 돼 있고, 나조건 돼 있고, 막 이제 뭐 f0은 뭐고, 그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제가 저번에 줬던 테스트에서 뭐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뭐 x1이 뭐 x2보다 어떻다 이런 거 있잖아, 그지?
아, 네.
그죠? 그럼 얘가 점점 뭐 증가, 점점 감소 이런 것까지 보여주면서 뭐 f0은 뭐고 f'1은 뭐고, 그죠? 그럼 그거 가지고 fx가 어떤 x 구간에서 0보다 작다, 어떤 x 구간에서 0보다 크다 이런 거 알 수 있을까 없을까?
있어요.
있다고. 알겠죠? 오케이? 그래서 지금 당장은 뭐 이거 보고 함수 당장 그릴 수는 있어.
네.
근데 그렇게 하지 말고 조건에 의해서 f를 우리가 다시 한번 써보는 것도 해보셔야 된다. 알겠죠? 나중에 제가 한번 테스트를 한번 또 봐드릴게.
네.
알겠죠?
네.
<laughs> 자, 넘어갑시다. 좋아요. 자, 104쪽 별표 치세요. 자, 짝함수랑 홀함수, 짝함수랑 홀함수의 홀함수에 대해서 정적분을 하는 거야, 그지? 오케이? 근데 이걸 하기 전에 이 별표 치고 이 보기 전에 이 정적분이 제가 뭐를 구하는 과정이라고 말씀드렸지?
넓이.
넓이를 구하는 해당 구간에 대해서 x축하고 해당 함수가 이루어서 만나는 생겨서 넓이, 만나는 넓이, 그죠? 딱 만나서 생기는 넓이, 그걸 우리가 구하는 건데 이 짝함수라는 놈은 짝수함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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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수가 짝수인 거야, 그지?
네.
짝수, 차수 중에 우리가 약간 관련 깊었던 함수가 뭐가 있죠?
4.
짝수, 차수 함수는 우리 무슨 축 대칭이 주로 나왔었지?
아, 그때 우함수. Y.
Y축 대칭이야, 그지?
우함수.
Y축 대칭이면 fx가 뭐랑 똑같다는 거야?
F 마이너스.
F-x랑 똑같다는 거야, 그지? 그럼 만약에 fx가 우함수라고 합시다, 알겠죠?
네.
우함수는 만약에 진짜 짝수밖에 없다는 거야, 차수가, 그죠? 그러면 이제 integral 마이너스 2부터 2까지 fx dx 우리가 계산을 한번 해볼 거야. 알겠지? 그럼 얘는 뭐랑 똑같을까? 2 integral 0부터 2까지 fx dx랑 똑같다는 거야, 그지?
2.
여기까지 이해됐어? 왜? 마이너스 2부터 0까지 넓이랑 0부터 2까지 넓이는 똑같을 거야. 왜? y축 대칭 우함수니까. 그죠? 여기까지 이해됐지?
네.
자, 왜 했을까? 편해지려고 그러는 거. 편해지려고. 0 집어넣으면 너무 편하잖아.
아, 0.
그죠? 자, 그럼 기함수의 식은 뭐였죠? fx가 뭐랑 똑같아? 마이너스 f 마이너스 x랑 똑같았어.
F.
그지?
아, 원점.
오케이, 원점 대칭 기함수. 기함수는 보통 무슨 차수죠?
홀수.
짝수니 홀수니 홀수예요. 그죠? 오케이? 그러면 만약에 우리 기함수 중에 대표적인 예로 뭐가 있었을까? 뭐 x세제곱 마이너스 x라는 놈이 있었어요. 그죠?
네.
기함수. 얘 극값 둘 다 존재해야 하네?
마지막에 A요.
합니다. 그죠? 그러면 얘는 이렇게 그려지고, 그지?
네.
당연히 원점 지날 거고, 그죠?
네.
X축 또 다시 만나는 점이 뭐니? 뿔마 1이에요. 그죠? 0, 마이너스 1, 1. 자, 기함수 맞죠?
네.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 만약에 integral 우리가 얘를 fx라고 놓는다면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fx dx는 어떨까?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는 거야, 그지? 그죠? 근데 자, 이 부분이 x축보다 어때? 아래 있어.
낮아요.
그러면 음수값 가질까 양수값 가질까? 음수값을 가진다는 거야.
네.
알겠어? 이 부분의 넓이랑 이 부분의 넓이는 어때? 똑같아. 그죠? 자, 우리가 근데 넓이를 배우면 넓이 중에 우리 마이너스라는 놈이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그지? 근데 우리 integral로 계산하면 integral은 제가 넓이 값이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그죠? 드렸지만 결국 얘는 실수값이 나와요. 실수값. 그죠?
네.
실수값이 나와. 그지? 그럼 실수값이 나오는 건 얘가 0보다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다는 거잖아. 그지? 여기까지 이해됐어? 그러면 0보다 클 때는 뭐야?
네.
넓이긴 한데 0보다 큰 쪽을 얘기하는 거고, 0보다 작을 때 뭐야?
아래.
X축보다 아래쪽을 얘기하는 거야. 이해하셨어? 그러면 이 친구는 어때? 이 부분의 넓이는 이 부분이 어때요?
같.
똑같아. 그래서 얘 결국 뭐가 나온다? 0이 나온다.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 근데 우리 정적분, 부정적분 성질 중에 이런 친구가 있었어. 만약에 여기 합칠 수가 있다 그랬지.
네.
같은 구간에서 합칠 수 있다 그랬어요. 그죠? 그럼 그 반대로 만약 같은 구간에서 찢을 수도 있다고.
분리.
알겠지? 그럼 만약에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fx dx 이런 형태로 되어 있다고 합시다. Fx를 제가 한번 새로 드릴게요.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x 4제곱, x 세제곱, x제곱, x dx 이렇게 한번 나올게요. 알겠죠? 그럼 얘는 어떻게 쓸 수 있을까? 2 integral 0부터 a까지 x 4제곱, x제곱 dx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지. 여기까지 이해 안 된 사람? 이해하는 중이에요 지금?
마지막 게 저렇게 나왔죠.
얘가 왜 이렇게 나오는지?
네.
얘는 이거 위에다 쓸게. 다시 쓰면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x 4제곱 플러스 x제곱 dx 플러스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x 세제곱 x dx 이렇게 쓸 수 있지.
네.
자, 얘 무슨 대칭?
원점.
원점 대칭. 기함수야, 그지? 그럼 얘 뭐야? 0 나와, 그죠?
아.
얘는 뭐야? 우함수.
우함수.
0부터 a까지 2배.
두 배. 아.
오케이? 그러면 우리 다음 함수 나왔어. 만약에 구간부터 딱 째려봐.
구간부터 째려와서 윗끝 아래끝 절대값 똑같아. 그러면 우리 쳐낼 거 다 쳐낼 수 있다 없다? 있다.
있다.
무슨 차수를 쳐낸다?
홀수 차수를 없으시.
홀수 차수는 싹 다 쳐낸다. 어떨 때? 구간 윗끝 아래끝 절대값이 똑같을 때 항상 딱 A 홀수 차수는 항상 쳐낸다.
절대값이 같을 때.
알겠죠? 그리고 우리는 이렇게 둘 괜히 A랑 마이너스 A 대입하지 말고 그냥 하나 0으로 만들어 주자고. 그럼 A만 대입하면 끝! 그죠? 얘 계산은 뭐야? 2 곱하기 5분의 1에 A 5제곱, 그죠? 플러스 3분의 1에 A의 세제곱 이거잖아.
네.
상당히 편해져요. 언제 이거 다 부정적분 해가지고 A 대입하고 마이너스 A 대입하고 빼고 있어요. 그죠? 어차피 다 플러스 되는 건데, 그지? 그죠? 그 얘기가 이 얘기입니다. 104쪽 얘기. 아시겠죠?
네.
자.